부산 중구의 한 대형 백화점입니다. 유아들을 대상으로 놀이 프로그램이 한창입니다. 공기로 바람을 넣은 튜브 바이킹이 넘어갈 듯 말 듯 앞뒤로 흔들립니다. 직원이 계속 반동을 더 주는 사이 사고가 납니다. 바이킹이 바닥으로 뒤집혔고 웃음은 비명과 울음으로 바뀌었습니다.
울고 멍들었고 갈렸고 막 정말 너무 공포스러워서 진짜.
매트도 안 깔린 바닥에 부딪히면서 4살 아이는 두개골이 골절됐습니다. 7살 이하 아이 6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. 사고가 난 놀이기구는 일일 행사로 진행돼 이렇다 할 안전장치도 없었습니다. 사고 직후 아이들이 피를 흘려도 응급조치조차 못할 정도였습니다.
이게 일어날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됐었고, 애가 피가 흘리고 있는 상태에서 뭐 이렇게 응급 상자 하나 없이.
백화점 측은 안전사고에 대한 대비와 대응이 부족했다고 시인합니다. 운영업체도 이런 사고가 날 줄은 몰랐다는 입장입니다.
선생님도 같이 좀 이제 신이 나서 이렇게 좀 열심히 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안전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간과하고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.
아이들 안전과 직결된 놀이기구가 제대로 된 안전조치조차 없이 운영됐다는 비판은 피하기 힘들어 보입니다. KNN 최한솔입니다.